여러분들도 경쟁전을 굉장히 많이 돌리실 겁니다. 양팀의 실력 밸런스가 비슷하다는 가정하에 게임의 승패를 가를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죠. 바로 첫 킬입니다. 오 대 오로 시작하는 하나의 라운드를 수십 번 반복하는 발로란트에서 첫 킬을 성공적으로 따내서 사 대 오로 시작할 수 있다면 게임을 굉장히 유리하게 굴릴 수 있죠.
First blood.
그렇다면 이 첫 킬을 따기 가장 좋은 총기는 무엇일까요? 바로 오퍼레이터죠. 그리고 첫 킬을 떠나서 적팀 체임버나 제트가 오퍼를 기깔나게 쏜다면 상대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그래서 오늘은 백 시간 동안 오퍼레이터를 갈고 닦아서 오퍼를 잘 쏘는 상대팀에게 좌절하는 게 아닌 제가 오퍼를 뒤지게 잘 쏘는 사람이 되어볼까 합니다. 백 시간 오퍼 챌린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퍼레이터 가격은 사천칠백 원, 다섯 발의 탄창에 몸샷은 백오십, 반샷은 백이십의 데미지를 자랑하고 설정 시 일 단, 이 단으로 줌이 가능하며 연사 속도와 재장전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초탄이 빗나가면 답이 없는 총이죠. 아, 또 초탄이야 씨. 사실 발로란트 출시 후 지금까지 저는 오퍼레이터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발로란트를 시작할 때는 오멘으로 시작을 했고 이후에도 도구를 주로 플레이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오퍼를 사용할 일이 자주 없었죠. 이후에 제트라는 요원을 슬슬 플레이하기 시작했을 때 오퍼레이터를 깔짝깔짝 사용은 해봤으나 안 그래도 가격이 비싼데 실수해서 오퍼를 떨구기라도 하는 날에는 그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안 그래도 욕먹기 싫어하는 저로서는 오퍼라는 총을 쓸 깡이 없었죠. 하지만 요즘 아서 불멸 구간에서 게임을 계속하다 보니 우리 팀의 오퍼레이터를 잘 쏘는 제트나 체임버가 있냐 없냐에 따라 게임의 질이 달라지는 걸 체감하고 있어서 연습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일 일차에는 당연하게도 데스매치죠. 여러분들도 데스매치를 하시다 보면 오퍼를 쓰는 사람을 자주 만나보셨을 텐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한 명 정도는 오퍼 연습한다고 생각해서 별 신경 안 쓰긴 하는데 문제는 그 오퍼 한 명 때문에 너도 나도 오퍼를 들어버리면 진짜 데스매치 탈주 마려워지는 판도 가끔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쓰고 있네요. 그동안 당한 수모를 갚는다 생각하고 한 발 한 발 사리를 담아서 쏴보겠습니다. 첫 판은 손풀기였으니까 이번엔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다만 변수가 있었다면 연습이 진짜 하나도 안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서로 발소리를 내면서 뛰어댕기는 데스매치의 특성상 순간적인 플릭이나 발소리에 반응하는 연습은 되는 것 같은데 실제 인게임에서 오퍼를 사용할 때는 적팀이 오퍼를 들고 있는 저를 밀어내기 위해 쓰는 스킬들을 피하고 적들이 A로 올지 B로 올지 잘 찍어서 첫 킬을 내는 게 목적인지라 뭔가 데스매치랑 지금 제 챌린지의 목적과는 결이 맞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충 오퍼레이터 샷감만 익히고 빠르게 실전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했죠.
아무래도 이번 챌린지는 이전과 다르게 연습 시간이 적었기 때문에 인맥을 이용해 자문을 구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오퍼레이터 장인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바로 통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했지.
아, 나 방금 일어나. 아, 왜?
아니, 나 요즘 오퍼레이터 연습하고 있는데 꿀팁 없음?
오퍼레이터 이제 잘 맞추는 방법.
어허?
그 십자선 있잖아. 그 조준선 키면은.
어.
그 십자선에다가 적을 조준을 해.
어. 어허.
그리고 쏴.
어허.
그러면은 적이 죽는다.
예, 그냥 알아서 하겠습니다. 감을 좀 잡아보기 위해 한국 서버에서 연습을 해봤는데요. 감이고 뭐고 그냥 오퍼가 십사 기인 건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제가 피킹 나간 곳에 적이 내밀기만 하면 그냥 꽁kill이 들어오는 그런 느낌. 제가 이때 닉네임을 가리고 있었는데 팀 보이스만 듣고 알아보시고는 챌린지 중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요즘 아시아 서버에서도 알아봐 주시는 분들 많은데 아유 참 이게 항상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달려볼게요.
도망칠 곳은 없다. 장치 준비.
어우.
마닥개.
나이스, 영 데스 유지했다. 그렇게 구독자 앞에서 클러치도 하고 매치 포인트가 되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한 번도 안 죽었더라고요. 이거 오퍼 챌린지 이 일차 만에 영 데스로 게임을 마무리하는 쾌거를 이룰 수 있나 싶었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오!
과연 영 데스.
아! 아! 안 돼! 아, 난, 난 제 사이트인 줄 알았어. 장전 소리 사이트, 저기, 저기 그 레일인 줄 알았어. 어림도 없이 실패했지만 저만큼이나 아쉬워하는 구경 중인 보로랑 제그 그리고 같은 팀원들 편집하면서 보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제대로 된 빡겜을 위해 아시아 서버로 왔습니다. 오퍼레이터 운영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 어떻게든 삼에서 사 라운드에 오퍼를 뽑아내는 게 중요하겠죠? 삼, 사 라운드를 모두 이겨서 뽑으면 가장 좋겠지만 피스톨 라운드를 이겼다는 가정하에 보통 스펙터나 가디언 등의 짧은 총기를 사서 이 라운드를 압살하고 삼 라운드에는 이 라운드에 샀던 짧은 총기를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재활용 라운드를 패배한다는 가정하에 사 라운드에 오퍼레이터를 뽑는 그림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피스톨 라운드 램프에서 적 레이즈를 잘라내 주었고 후속kill을 노리기 위해 피킹을 합니다. 미쳐가지고 박스 위에서 떨어지고 있는 브리치 저 친구까지 잡아내면 피스톨 라운드는 무조건 이겼다고 볼 수 있... 왜? 그리고 이 라운드에는 최대한 돈을 아끼기 위해 마샬을 buy했지만 적들이 반대로 가버려서 꽁승. 그리고 바로 다음 라운드, 지금 라운드가 재활용 라운드입니다. 당연스럽게도 화력 차이로 인해 라운드는 패배했지만 돈을 아끼고 아껴서 오퍼에 큰 값을 살 수 있는 돈을 마련해놨죠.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제 앞으로 몸을 내미는 순간 아주 묵사발을 내버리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아, 이걸 반대로 가네. Retake를 시도하려 했지만 아군들이 다 죽어버려서 이번엔 세이브. 이번에야말로 내 앞에 나타나면 묵사발을 내버리겠어. What the... 다시 오퍼를 사기까지 삼 라운드나 걸렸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내밀기만 하면 아주 그냥 묵사발을. 아... 제가 강력한 성능의 오퍼레이터를 산 건지 그냥 개비싼 망원경 찌끄레기를 산 건지 구분이 안 될 정도입니다. 제가 그동안 오퍼를 안 써버릇해서 그런 건지 적들이 어디로 올지 찍어내질 못하더라고요. 별다른 방법이 있나요? 제가 종종 조언을 얻는 비수코치님도 한때 오퍼 좀 쓰셨거든요. 적들이 올만한 위치를 어떻게 찍어내는지 살짝 꿀팁을 여쭤봤습니다. 그냥
솔직히 말하면 직감도 있고 어 적어도 상대가 일단 피스톨 라운드부터 약간 운영을 좀 봐야 돼. 약간 좀 뭐라 해야 돼. 애들이 움직이는 성향 특성 파악해야 돼.
상대의 성향을 파악하는 플레이, 당연하게도 알고 있는 개념이긴 했는데 실수로 오퍼를 떨구면 안 된다는 생각에만 집중을 해서인지 전혀 생각을 못하고 있었더라고요. 이대로 게임만 돌려도 전보다 나아지겠지만 더욱더 확실한 효과를 위해 몇 가지 연습을 더 해봤습니다. 사설방에서 경쟁전에 등장하는 모든 맵을 탐방하며 브리즈 미드를 예로 들자면 내가 미드 중문으로 오퍼를 들고 나가서 줌을 하는 시간과 타이밍, 적이 총을 들고 각을 쪼개며 걸어오는 타이밍, 실전에서는 드론이나 레이나 눈총 같은 변수까지 생각해가며 이미지 트레이닝을 했고 훈련장에서는 현재 굉장히 취약한 패줌 연습도 해주었습니다. 하루 정도 연습과 적팀의 성향을 파악하는 플레이를 경쟁전에서 시도를 해봤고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 같아서 어센트에서 제트를 플레이했습니다. 빠른 오퍼를 위한 자금 관리도 해줘야겠죠. 일 라운드 패배 후 이 라운드 셰리프를 구매했습니다.
왜 소버? 아, 에이코 에이코.
아쉽게 지긴 했지만 셰리프 챌린지 성능 확실하네요. 하지만 이후에 buy 라운드까지 패배하고 결국 오퍼를 뽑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남은 두 라운드의 수비를 제가 따낼 수만 있다면 후반전에 충분히 역전이 가능합니다.
나이스.
메인에서 각을 쪼개던 제트와 사이트에 들어온 레이나를 오퍼로 잡아주었고 B에 오퍼가 있으니 상대는 반대로 돌릴 거고 제가 오퍼로 교전하는 사이 미드를 밀어놓은 아군이 돌리는 적을 잡아주는 제 머릿속으로 그렸던 게임의 양상이 그대로 드러난 라운드였습니다. 그렇게 치른 공수교대 전 최종 라운드, 적들의 성향을 파악해본 결과 레이나, 제트, 소바가 한 곳을 강하게 작업하고 근처에 오멘, 반대에는 킬조이가 lurking을 파는 구조라 사실 어디를 피킹해도 되는 라운드이기에 이번에는 미드를 건드려보기로 했죠. 오퍼레이터를 수시로 들면서 게임을 하다 보니 느낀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Retake가 진짜 빡세더라고요. 이번에도 남은 적 두 명이 시장을 통해서 B 사이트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아이, 나 오퍼 연습했잖아. 가보자.
사이사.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너헐.
한 명 남았습니다. 공격팀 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나이스.
아우 진짜 게임 힘들게 한다 이 친구들. 이렇게 백 시간 동안 오퍼를 써보니까 확실히 줌 감도 적응만 하면 밴달보다 쏘기도 쉽고 확실하게 하나의 각을 내가 봐줄 수 있으니 아군들도 수비할 때 부담이 덜고 아무튼 연습해서 하나도 손해볼 게 없는 챌린지였습니다. 이후 타격대 밸런스 대규모 패치 이후에도 오퍼레이터를 계속 써봤는데요. 아, 아이소 씨발.